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laughs> 촌에 와 있습니다. <laughs> 촌에서 이제 네, 아침을 이제 먹고 어, 지금 이제 텃밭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laughs> 이게 뭔지 아시죠? 이게 파입니다. 파. 이 대파가 아닌 일반 파, 아, 우리 토종 어, 파입니다. 약간 개량이 되긴 했지만 이게 이제 우리 토종파고, 이제 요쪽에 보시면 예, 요게 사실은 마늘입니다. 마늘인데 이쪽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부직포로 덮어놨죠. 예, 부직포로 이제 왜 덮어야 되는지, 위에 보시면 이게 서리가 내린 겁니다. 서리는 영하의 온도에서 이제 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눌러놨습니다. 눌러놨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마늘이거든요. 그 마늘을 따뜻한 지방에는 굳이 이렇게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영하 오 도, 칠 도 이렇게 내려가는 데는 반드시 뭔가를 활용하셔서 덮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봄 되면 다시 이제 깨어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이 배추입니다. 어, 그러니까 원래 이제 배추를 수확하고 남은 이제 바깥쪽 어, 부분이죠. 우리가 가식, 소위 먹을 수 있는 어, 부위가 아닌 어, 그런 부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요게 어, 배추입니다. 이걸 이제 얼간이 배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떤 경우에는 여기 한번 보시면 곰보 배추, 생긴 게 곰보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요걸 이제 텃밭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언제든지 이제 빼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영양 가치도 높고 상당히 이제 맛도 좋죠. 그 여기 보시면 뭔가가 떨어져 있습니다. 이게 방울토마토입니다. <laughs> 수확을 제대로 안 하고 이제 놔둔 경우인데, 여기 보시면 예, 여기에 앞에서 보신 파지요. 파인데 이제 여기 뭔가가 덮여져 있습니다. 이게 벼를 수확하고 도정할 때 이제 현미를 만들 때 맨 처음에 나온 어, 껍질입니다. 이걸 왕겨라고 합니다. 왕겨는 이런데 피복재로 따뜻하게 하는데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보신 마늘에 이걸 덮어 놓으셔도 좋은데 이게 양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왕겨가 많으시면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 부직포는 다양하게 시골에서 요거 파죠, 그죠? 이렇게 또 덮어서 어, 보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온 재료로 어, 활용을 하고 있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지난번에 어, 찍어서 제가 올려드렸지만, 음, 시골에서 보시면, 자, 우리가 이것은 고사리죠. 예, 고사리 나물을 많이 해 먹습니다. 예, 고사리는 사실 이제 독성이 있어서 음, 물에 하루 이틀 정도 침지를 해서 독성을 제거한 후에 이제 드시면 아주 이제 섬유질도 풍부하고 변비 예방부터 상당히 건강에 좋다, 이런 말씀을 어, 드렸죠. 그래서 가정에서 이렇게 어, 고사리를 어, 텃밭에 심어서 어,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관상용 보리 겸 이 보리입니다. 보리. 요즘 새싹보리가 뜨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정도 어, 자라면 어, 이제 새싹보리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 그라인더나 믹서기에 갈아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죠. 거의 모든 식물들이 이제 봄에 새싹이 돋을 때 양분이 가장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요게 이제 아, 시금치입니다. 어, 보약 중에 보약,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시금치는 주로 이제 남부지방에서 어, 많이 재배를 하는 이유가 겨울에 이제 이렇게 요 상태로 월동을 합니다. 굳이 안 덮어놔도 이제 어, 추위 어느 정도 견디죠. 어, 그래서 뭐 사전에 우리가 이걸 좀 솎아서 이렇게 이제 솎아베기 하면 되면 지금 거의 깡깡 얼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리 들리시죠? 예, 서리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서리가 내린다 하면은 뭐 거의 불가함, 회복이 불가합니다. 이 잎은. 그래서 잎을 우리가 지금 식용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봄에 식용을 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것은 이제 무죠. 어, 무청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만, 어, 이렇게 이제 심어 놨고, 예, 한번 보십시오. 이 무입니다. 무. 그래서 이게 무가 종류가 다양하게 있죠. 가을에 우리가 수확해서 깍두기를 담는다든지, 어, 시래기 만들 때, 그러니까 우리가 처마 밑이나 이렇게 매달아서 이제, 어, 시래기 국을 어, 끓일 때 드시는 그런, 어, 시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이제 <laughs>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가을에 우리가 수확했던 무입니다. 어, 무 <laughs> 그러니까 수확이 뭐 대충대충 이렇게 한 거죠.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무를 어, 수확하고 남은 통입니다.
요것도 이제 배추죠. 배추를 이렇게 이제 수확을 안 하고 놔둔 겁니다. 근데 지금이라도 이것은 이제 수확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근데 시골에 이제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그 고양이라든지 멍멍이라든지 와서 이제 <laughs> 볼일을 좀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울타리를 친다든지 해서 막을 수도 있는데, 아, 시골에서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laughs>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요것도 이제, 어, 상황을 보시면 같은 마늘인데 이렇게 여기 비교를 해 보십시오. 어, 부직포 덮은 것은 파릇파릇하게 아주 깨끗한데 여기는 좀 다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에, 우리가 월동을 얼마나 잘 할 수 있을까. 그는 왼쪽에 이제 이것이 부직포가 부족해서 이렇게 됐는데 과연 월동이 되는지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온도에 따라 다르다 하는 말씀을 어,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텃밭 가꾸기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이 탄이었습니다.